안녕하세요. 치매 관찰일기를 쓰고 있는 안문현입니다. 네, 오늘이 치매 관찰일기 마지막 편입니다. 엄마가 돌아가셨어요. 치매 관찰일기 제가 찾아보니까 제가 금요일날 찍었더라고요. 근데 토요일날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오늘이 마지막 정리하면서 이제 이 유튜브 치매 관찰일기는 접으려고 합니다. 엄마가 지난 요 바로 동영상 찍기 전에 이제 금요일에 엄마가 그 장기 노인요양 와서 방문조사 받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날 완전히 엄마가 너무 잘하셔서 제가 아우, 우리 엄마 왜 저렇게 잘하지? 등급 안 나오게 생겼어. 등급 안 나와. 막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어쨌든 그날 엄마가 그거 방문조사 받느라고 좀 힘썼으니까 제가 나가서 맛있는 거 사드렸어요. 그래서 멋진 저 백운호수 가가지고 맛집에 가서 막 먹고, 그날 엄마 진짜 잘 걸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와서 또 미술관에 가서 그 앞에서 햇빛 쬐고 너무 행복했거든요. 커피도 마시고 진짜 우리 엄마 정상인으로 돌아간 것 같았어요. 그리고 그날 이제 피곤해서 집에 와서 토요일 날 아침에 기분 좋게 일어나갖고 잠 잘 자고 엄마가 이제 따뜻한 물로 좀 목욕을 하고 싶어 하셨어요. 그래서 아빠가 이제 절대 안 된다고, 아우 목욕 그거 문현이가 오면 하라고 그랬는데, 이제 엄마가 어제 많이 걸었고 또 따뜻한 물로 해도 될 것 같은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이제 왜냐면은 그 전날 저랑 그 미술관 거기서 거의 막 몇백 미터를 걸은 거예요. 주차장까지. 그러니까 엄마가 자신감이 좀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욕조 안에서 이제 혼자 목욕을 하시다가 거기서 심근경색이 와서 돌아가셨어요. 저도 되게 황망하더라고요. 어저께까지 맛집에 갔다가 왔는데 저는 엄마 돌아가셨다는 전화를 못 받았어요. 그 공유가 찍은 옛날 동영상 그거 보느라고. 그래서 아버지가 전화하셨는데 그 전화도 못 받고 이렇게 누워서 동영상을 쳐보고 있었어요. 아무튼 이제 그래서 토요일 날 이렇게 아침에 돌아가셔서 이제 장례를 어저께 치르고 왔습니다. <clears throat> 치매, 결국은 엄마가 이제 치매의 증상이 나타난 거는 기록에 의하면은 2017년 경이니까 치매를 한 그래도 4, 5년 겪으신 거고요. 이제 파킨슨은 8년 정도, 8년 차에 이제 돌아가시게 된 거였어요. 생각해 보니까. 정리를 해보니까 제가 이제 치매 관찰일기 오늘 이제 마지막 편이니까, 그래, 우리 엄마 파킨슨 8년, 이제 치매 4년, 그 다음에 이제 악화된 거는 3개월이에요. 그걸 생각해 보니까 첫 번째는 수술은 100번 생각하고 수술해야 될 것 같아요. 엄마가 물론 치매 증상이 있었고 파킨슨도 안 좋았고 막 이렇긴 했지만 그 어떤 발화점이 된 게 그 무릎 수술하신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때 발화점으로 그것으로 인하여 그냥 확 완전히 달아붙어가지고 치매 현상이 되게 많이 일어났어요. 근데 이제 엄마가 너무 원하셨던 수술이기 때문이라고 제가 그렇게 변명을 해대지만 그때 판단이 조금 성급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아쉬움이 많이 들고요. 엄마를 이제 화장을 하고 보니까 뼈는 정말 요만큼밖에 안 돼요. 예. 근데 인공관절이 이만큼인가요? <laughs> 그래서 인공관절 그걸 보고 아, 내가 과연 그때 조금 안 시켜드렸으면 어땠었나 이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수술은 100번 생각하고 수술을 해야겠다. 두 번째는 엄마가 파킨슨이 드라마틱하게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혹시 계속해서 뚝뚝뚝뚝 그 파킨슨 증상이 떨어지면 병원을 한번 바꿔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왜냐면 약의 내용은 똑같은데 레시피가 달라졌어요. 정말 드라마틱하게 걷는 것, 그리고 파킨슨 걷는 법이 있다는 것도 좀 몰랐거든요. 근데 그런 걷는 법도 있었고, 그래서 병원을 바꿔보면은 또 다른 길이 있을 수 있다, 이런 말씀 한번 드려보고 싶었고요. 세 번째는 방심하지 말아라. 저는 엄마가 이제 며칠 좀 잘 걸으셨잖아요. 약 바꾸고 나서. 그러니까 파킨슨만 신경 썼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리만. 근데 사실은 엄마가 뇌졸중이 올 수도 있을 정도의 혈전이 많았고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리고 저혈압이었고. 근데 이제 그거는 별로 신경 쓰지 않았어요. 아, 혈전은 누구나 다 있지 뭐 이런 생각했고, 선생님이 뇌졸중이 올 수도 있습니다라고 경고를 했는데도 그냥 저는 다리만 쳐다봤어요. 그냥 다 걷는 것만 잘 걸으니까 막, 너무 좋다, 완전 다 낫다 그랬거든요. 근데 돌아가시는 거는 이제 심근경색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혹시 저처럼 이렇게 큰 병이 있는 부모님이 있으면은 고혈압이나 저혈압, 늘 있는 지병 이런 거를 간과하지 말고 방심하지 말고, 결국은 그게 사인이 돼서 돌아가실 수 있으니까 좀 아쉬운 거는 엄마가 돌아가시기 일주일 전에 병원에 가서 혈압을 쟀는데 50에 80이 나왔어요. 그래서 저혈압이잖아요. 그리고 엄마 뭐 어떠세요 증상이 이랬더니 앉았다 일어날 때 조금 어지럽대요. 그래서 그냥 엄마 평소에도 혈압이 좀 낮고 그러셨으니까 뭐 하면서 저는 그렇게 크게 생각 안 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심근경색이 올 수 있는 그 전조 증상이었다고 이제 나중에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니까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앉았다 일어날 때 어지러운 거를 누가 전조증상으로 생각하겠어요. 나도 앉았다 일어날 때 어지러웠거든요, 진짜. 그래서 뭐 어쨌든 일이 벌어져서 역추적하다 보니까 이런 얘기도 하는 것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지병을 간과하지 말고 잘 살피고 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 들었어요. 마지막으로는 후회할 짓은 하지 말아라. 제가 엄마 돌아가시니까 진짜 후회되는 게, 아니 이렇게 짧게 사실 줄 알았으면 3개월 전에 수술하고 나서 엄마가 막 병원에 있을 때 막 간병인 쫓아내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간병인이 없으니까 내가 간병을 해야 되니까 막 밤새고 막 너무 그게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간병인한테 막 또 두 번째 온 간병인한테 뭐라고 얘기하시고 그래갖고 제가 화장실로 엄마를 이제 데려가가지고 거기서 막 엄마 혼냈거든요. 엄마 이런 식으로 왜 간병인한테 얘기하셔서 그러시냐. 좀 가만 좀 계셔라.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3개월 사실 줄 알았으면 절대 안 그랬죠. 그리고 제가 너무 못되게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그게 굉장히 마음에 후회가 되더라고요. 그거며, 그리고 돌아가시기 이틀 전에 치과 진료 받고 나오실 때, 어우 너무 싸다야. 어머 치과 왜 이렇게 싸? 뭐 이러면서 엄마 그러셨을 때 그게 너무 얄미워갖고 <laughs> 아 빨리 돌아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그냥 쓱 지나갔거든요. 그것도 되게 후회가 돼요. 그래서 이제 그때는 엄마가 막연하게 되게 오래 사시겠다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수명이 이틀밖에 안 남은 거였어요. 그래서 매 순간 우리가 사람의 끝을 알 수 없으니 후회할 짓은 안 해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삶의 죽음도 삶의 일부거든요. 그러니까 태어나서 죽는 거기까지가 나의 인생이다 라고 생각을 하니 참 허무하기도 하고 참 여러 가지가 든 생각이었습니다. 아, 치매 관찰일기, 우리 엄마 치매 이제 선고 받으시고 제가 멘붕 와가지고 이거 지금 <laughs> 찍었는데 뭐 한 달도 안 찍은 것 같네요. 근데 벌써 엄마가 돌아가시다니. 아, 치매 관찰일기로 100만 구독자 만들려고 했는데 이제 100명으로 그쳤습니다. <laughs> 제가 좀 과장되게 웃는 게 있어요. 그 우리 아버지한테 배운 거거든요. 근데 이거 고치려고 하는데 잘 안 고쳐져요. 그래서 과장돼서 웃지 말자. 제가 지금 웃을 상황이 아니다. 근데 <clears throat> 100만 구독자 생각하면 웃겨요. <laughs> 그래요. 아, 치매 관찰일기는 여기서 막을 내리겠습니다. 안녕. 모두 건강하세요.